하얀 달이 비추는 밤, 당신이 있는 공간에 선물하고 싶어요. 더 오브제. 두둥실 떠오른 둥근 달, 당신과 함께 보고 싶어 그대로 가져왔어요. 섬세한 표면의 달림이 공중에 뜬 채로 천천히 회전해요. 3D 입체 무드등을 안고 있으면 마치 우주에 온 듯한 기분이 들어요. 세 가지의 다른 빛으로 색다른 밤을 연출할 수 있어요. 깨끗한 겨울눈이 내린 듯 작은 입자가 하나하나 각인된 크리스탈 오르골 무드등은 놓는 위치마다 다른 달을 만날 수 있어요. 지인들에게 나눠줄 생각을 하니 기뻐요. 얼른 내일이 왔으면 좋겠어요. 모두들 잘 자요.